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그동안 제가 여러가지 노트북 관련된 내용들도 전달해드리고 있었는데요. 진짜 저렴하게 부담없이 쓸 수 있는 그런 모델도 좀 다뤄주세요 라는 요청이 다수 있었습니다. 때마침 이그닉의 바이북 십사 엑스라는 요 모델을 한번 리뷰해 주십시오 라고 저한테 의뢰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제품을 제공받고요, 이 주 동안 써봤는데요, 여러가지 느낀 점들, 얼만큼 이걸 써먹을 수 있을까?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 전으로 돌아가서 언박싱부터 한번 살짝 보시죠. 자, 박스를 이렇게 요 까만 거 열게 되면요, 어, 여기 안에 요 노트북 그림이 있습니다. 자, 짜잔, 이렇게 열게 되면요, 오, 안녕하세요라는 간단한 소개 종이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굉장히 작습니다. 그리고 본체가 요렇게 짜잔, 오, 요 노트북이 깔끔합니다. 어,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외관은 괜찮습니다. 정말 솔직히 말하자면 기대를 안 했어요. <laughs> 일단 첫 번째로 외형. 저는 솔직히 플라스틱 재질의 노트북을 별로 안 좋아해요. 좀 고급스럽지 못한 느낌이 들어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건 단단한 그런 메탈의 재질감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고요. 또 색상이 되게 독특해요. Moon gray라고 하는 컬러인데 회색의 느낌하고 녹색의 느낌이 약간 묘하게 섞여 있는 느낌? 그래서 유니크한 느낌으로 전체를 휘감고 있는 이 톤이 마음에 듭니다. 또 곳곳에 보면요, 이렇게 절삭면이 다이아몬드 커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날렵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많이 신경 썼구나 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또한 이렇게 바닥에 보시면요, 위쪽하고 아래쪽하고 여기가 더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놨을 때 자연스럽게 열을 배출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들었을 때 이게 십사 인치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옆에 두께도 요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그런 느낌입니다. 무게는 일 점 삼 킬로그램인데요. 아주 가볍다고 얘기할 수 없는 무게지만 이 재질이나 이 느낌을 생각했을 때 괜찮은 휴대성을 갖고 있습니다. 또 이 회사 로고 외에는 쓸데없는 디자인 요소가 없기 때문에 전혀 위화감이 없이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외형적인 느낌, 요거는 만족입니다. 좌측면을 보시면은 여기 유에스비-C 타입 포트가 있기 때문에 요걸로 최신의 에스에스디 외장 하드를 연결한다든지 바로 포케이 디스플레이와 연결할 수도 있고요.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어서 다른 모니터에 연결할 수 있는 사양도 이렇게 갖추고 있고요. 또 그 옆에 유에스비-A 타입의 포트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방식, 일반적인 방식 모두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충전기를 연결할 수 있는 포트가 있고요. 오디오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유에스비-A 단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양쪽에 단자가 총 세 개 있기 때문에 이 슬림한 노트북 치고는 입출력 지원이 굉장히 괜찮고요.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리더기도 있기 때문에 연결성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뒷판에 보면요, 여기 엠 닷 투 확장 베이도 있어요. 램은 고정돼 있어서 확장이 안 된다는 점, 그 부분은 아쉬운 점입니다. 자, 이어서 디스플레이 느낌도 살펴볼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십사 인치의 full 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아이피에스 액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울여도 시야각에 문제가 없는 깔끔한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인터넷을 봤을 때 글씨 가독성도 깔끔합니다. 전반적으로 물 빠진 느낌이 아니어서 생각보다 디스플레이 퀄리티도 괜찮은 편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베젤이 굉장히 얇은 점, 이것 때문에 시원시원하게 보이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다만 빛 반사는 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어두운 화면에서는 조금 반사되는 티가 나죠. 제 얼굴 같은 게 보이실 텐데 가격대를 생각하면 납득할 만합니다. 이어서 성능 부분인데요. 이게 아마 다들 가장 궁금한 점일 겁니다. 인텔의 보급형 quad-core Pentium SIlver Gemini Lake N 오천 모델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인터넷 띄우는 속도, 크롬을 여는 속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입니다. 눌렀을 때 요 정도 스피드로 크롬이 로딩이 됩니다. 자, 뉴스 같은 거 눌러보면은 요 정도로 쾌적하게 잘 동작합니다. 멀티미디어 활용 면에서도 생각보다 <laughs> 괜찮았습니다. 유튜브에서 지금 제가 포케이 육십 프레임 영상을 재생하고 있습니다. 육십 프레임이라고 나오죠? 그런데 씨피유 사용률은 지금 뭐 육십 퍼센트 정도를 쓰고 있고요. 지피유가 또 육십 퍼센트 정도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가속이 되고 있어서 포케이 육십 프레임 영상도 소화해낼 수가 있었습니다. 전체 화면을 이렇게 보면 화질도 상당히 깔끔하죠? 소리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소리는요, 저음역대가 상당히 약한 편인데요. 박진감 넘치는 소리를 원하신다면 별도의 블루투스 스피커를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로우파이 현상 같은 경우에는 이런 줌인 줌아웃이 약간 살짝 굼뜨는 감은 있지만 크게 무리가 없이 잘 먹습니다. 아주 빠릿빠릿하지는 않지만 이런 조작 같은 경우에도요, 큰 문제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사진 보정, 편집 작업을 하시는 수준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걸 게임용으로 사시는 분은 없으시겠지만 쓰리디 게임은 크게 원활히 즐기기는 힘들었습니다. 사양이 높지 않은 게임이 할로우 나이트 같은 게임도요, 옵션을 좀 타협했을 때 뭐 삼십 프레임 언저리 나오는 정도고, 그나마 롤 같은 경우에는 필드가 한산할 때는 육십 프레임도 나오는데 이 저사양 옵션에서 전투를 하게 되면은 이십오에서 삼십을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이기 때문에 게임을 완전 못할 정도는 아니지만 원활하게 하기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고전 게임이라든지 캐주얼 게임을 하는 데는 괜찮겠지만 본격적인 게임은 힘들다는 거, 그거는 당연히 <laughs> 알아둬야 될 점입니다. 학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연결해서 외부 디스플레이랑 연결하는 그런 것도 잘 돼야 될 텐데, 자, 한번 꽂아 볼게요. 자, 제 모니터 지금 나오고 있죠? 출력이 되죠? 포케이 육십 프레임 모드 정확하게 잘 동작을 하고요. 여기서 파워포인트 샘플을 틀어볼게요. 지금 여기 화면에 나오는 게 여기 지금 모니터에 정상적으로 연동 잘 됩니다. 포케이 디스플레이도 원활하게 지원할 정도니까 일반적인 풀에이치디 프로젝터 연결하는 것도 당연히 문제가 없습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 넘겨볼게요. 다음 누르면 잘 넘어갑니다. 다만 아무래도 디디알포의 램이 사 기가라는 점이 가장 아쉬운 부분인데요. 여러 가지 작업을 헤비하게 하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지만 오피스 작업하면서 다른 자료 조사하면서 유튜브를 이렇게 별도 모니터로 틀어놓는다, 그런 정도까지는 소화가 가능합니다. 지금 뮤직비디오 계속 나오고 있고요. 외부 모니터 출력하고 있는 상황에서 워드 켜져 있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창이 켜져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인터넷 창이 켜져 있는, 이렇게 요 정도 다중 작업하는 상황에서 씨피유가 오십칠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요. 지피유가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근데 램이 지금 한 삼 기가 정도, 칠십육 퍼센트 정도 쓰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 정도는 소화가 가능하다. 다만 이것보다 조금 더 많은 뭔가 복잡한 작업을 동시에 하기에는 조금 힘듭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인 제가 생각하는 저가형 기준보다는 훨씬 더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어서 생각보다 사 기가로도 많은 걸 할 수 있네 라는 거를 <laughs> 처음 깨닫게 됐습니다. 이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요, 펜타그램 방식이어서 누를 때 키감이 굉장히 조용한 특징이 있는데요. 무난한데 반발력은 조금 적기 때문에 뭐 치는 맛이 있다거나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어쨌거나 큼직큼직해서 쓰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고요. 이렇게 백라이트도 들어오기 때문에 어두운 데서도 사용할 수 있게 기본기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게 delete가 여기 있는데 전원키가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실수로 어? Control Alt Delete 이런 거 누를 때 여기 누르면은 슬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런 레이아웃은 조금 난감합니다. 요 터치패드 같은 경우에 생각보다 큽니다. 요 약간 독특한 moon gray 색상이랑 그레이 색상이 투톤으로 어우러져서 모던한 느낌도 있고 고급스럽네 라는 느낌을 주지만 감도가 그렇게 섬세한 느낌은 아니어서 마우스를 같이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문인식은 상당히 편리했지만 한 번씩 아 이게 왜 여기 있지? 라는 <laughs> 거슬림은 있습니다. 그 정도의 느낌입니다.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최장 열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정말 별로 아무것도 안 했을 때 느낌일 것 같고, 제가 이걸 들고 나가서 사무 작업이라든지 액티브엑스 필요한 뭐 정부 관련된 일들 그런 거 이런 거 다 했었거든요. 그리고 유튜브 틀어놓으면서 그렇게 하니까 한 네 시간 반 정도 쓸 수가 있더라고요. 그게 긴 편은 아닌데 요거는 유에스비 피디 방식의 보조 배터리를 연결할 수가 있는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그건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 제가 이그닉의 바이북 십사 엑스 에스에스디 확장 모델을 이 주간 써보면서 느꼈던 여러 가지 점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저는 맥북의 최고 사양 모델을 쓰기 때문에 기준치가 좀 높습니다. 그런데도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라는 느낌을 받아서 게임을 안 하는 대학생이라든지 사무용 노트북, 서브용 윈도우 노트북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괜찮은 선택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저전력이고 fanless 모델이기 때문에 소음이 없어요. 그게 엄청나게 좋더라고요. 그런 게 거슬렸던 분들에도 가볍게 쓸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인데, 그리고 결정적으로 윈도우가 정식으로 포함되어 있는 가격으로 사십만 원대라는 거는 아, 납득할 만한 가격이다. 이런 사무용이라든지 간단한 멀티미디어 용도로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잘 쓸 수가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다만 삼십이 기가로 되어 있는 기본 모델은 솔직히 너무 적기 때문에 사실상 확장 모델을 사서 쓰시기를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이그닉의 바이북 십사 엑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의 현명한 구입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럼 모두 모두 안녕!